안녕하세요, 유친 여러분. 저는 오늘 이번 일요일 날 27일 날 우리 가수님들과 함께 작은 모임을 하려는 장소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제가 소개를 드리려고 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햇살이 너무 따가워서 제가 눈이 자꾸 찌그러지는데 이해하시고 인상 쓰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 웃으면서 봐주세요. 자, 여기가 들어간 입구입니다. 자, 농어촌 인성학교 망경촌입니다. 여기가 이제 들어간 입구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망경촌 자연밥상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잘 보이시죠? 그래 지금 입구부터 제가 들어가면서 이 망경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버스 정류장. 요즘은 버스 정류장도 이렇게 이쁘게 잘 돼 있죠. 자, 여기가 그런 입구. 우리 망경촌 대표님 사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만요. 또 안으로 이동하면서 제가 촬영을 계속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입구인데 우리 어릴 때 학교에서 많이 보던 그 나무죠, 이게. 굉장히 크네요, 이 나무가. 그리고 여기가 원래 여기가 소감초등학교 위중분교장이었습니다. 1949년 9월 1일 개교해서 졸업생이 1884명을 배출했다고 그랬네요. 2006년도 3월 1일부로 폐교되었던 분교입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가 들어오는 입구, 저 앞쪽이 주차장 들어가는 데입니다. 주차장 설비되어 있고, 지금 여기는 미니 축구장 같은데 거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여기는 앉아서 그네도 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잘 돼 있죠. 지금 아직 여름이 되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풀장이 되어 있고, 예. 여기서 보면 저기가 본관입니다. 본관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인원들이 많이 와도 불편함이 없도록 잘 되어 있네요. 뭐 펜션 겸 뭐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숙소로도 빌려 갖고 1박 2일 이래 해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쉼터죠. 쉼터. 잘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족구장. 족구장. 이제 뭐 우리 나이 정도 되면 족구 같은 거 잘못하면 안 되겠죠. 살살 해야 되는데 운동 경기를 하다 보면 마음이 앞서 가지고 몸은 안 따라가고 그러죠. 그리고 승부욕이 있다 아닙니까, 남자들은. 여기가 숙소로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그 전체적으로 상당히 보면 좋아요. 다 숙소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무대를 설치할 공간하고 지금 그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주변이 아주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주변이 깨끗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네요. 여기는 식당인데 그 뭡니까, 먹거리 체험관 이래 가지고 여기서 이제 점심을 단체로 오는 분들에 한해서 미리 예약을 해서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는 숙소입니다. 제가 지금 가는 곳은 이제 여기가 바깥에서 무대를 하게 되면 이 장소가 좀 괜찮지 않을까. 오후가 되면 이게 그늘이 되니까 그래서 이쪽에를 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여기가 다 이제 통로가 그늘이에요. 그늘이 돼 있어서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무대는 저쪽 소나무 있는 쪽에 잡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소나무 있는 쪽으로 잡아서 무대를 설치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전경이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바깥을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괜찮죠? 영상이 지금 많이 길어지는 것 같아요. 그죠? 제가 잠깐 또 이동을 해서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예전에 쓰던 농기구, 그죠? 이런 것도 있고, 체험관이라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여기는 우천시에 공연을 하기 위해서 공연 장소로 쓰기도 하고 교육실로 쓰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장치가 무대 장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봄이라서 바깥이 나을 것 같아서 지금 일단 바깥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면 바깥 풍경도 보이기는 보이는데 그래도 안보다는 바깥이 낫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상입니다. 27일 날 많이 참석해 주세요. 여기가 만경촌입니다.